아, 안녕하십니까, 해설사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 기획전시 경계 해설을 맡아주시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금정문화회관 전시해설사 이유정입니다. 이번에 경계에 이제 해설 조금 부족하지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퍼리얼리즘이라는 것은 이제 사진처럼 섬세하게 이제 묘사해서 이제 완벽하게 재표현하는 예술 양식을 하이퍼리얼리즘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이번 경계 전시는 극사실주의적인 특성을 두드러지기도 하면서 재현과 표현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작가님들이 이제 추상적으로 생각하시는 부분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덟 명의 작가가 이제 극사실 회화 작품을 이제 소개를 하거든요. 이 경계 작품에서는 한번 둘러보실까요? 네, 이분은 이제 안정화 작가님. 이분이 아까 전에 밖에 우리 저기 로비에 있는 이 안정화 작가님은 이제 고요함이 가득한 숲을 그리는 작가님이세요. 자연은 인간에게 없어서는 안 될 밑거름이자 이제 정신을 맑게 해주는, 이제 정화시켜주는 그런 장소인데요. 현대 사회 속에서 이제 무미건조하게 삶을 살아가시는 그런 현대인들이 이제 편안하게 이제 쉼을 누렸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작가님이 이렇게 그리셨어요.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여기 앞에 있는 작품들은 요게 두껍게 더 겹쳐서 그려서 좀 더 입체적으로 나타냈거든요. 그 멀리 있는 거는 좀 밋밋하게 그렸다면 겉에 보면 이제 앞에서 있는 거는 좀 더 두껍게. 네. 작가님은 이제 보자기라는 것은 이제 펼치면 이 차원적인 평면이잖아요. 삼 차원적인 보따리, 이제 양에 따라서 변화되는 보따리를 이제 그리시는데, 보자기가 이제 마치 어머니가 아이를 품듯 이렇게 모성애가 느껴져서 한국적이고 여성적인 소재로 느껴져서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이제 보자기를 그리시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제 관람객들이 이제 우리 어떤 게 숨어져 있는지, 어떤 소중한 것들을 담고 있는지를 상상하면서 이거를 전시를 봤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또 캔버스를 그대로 보자기 모양 그대로 잘라서 더욱, 더욱더 이제 입체적인 느낌이 주어지거든요.
김대현 작가님은 십육 년 동안 포도만 그려오셨어요. 포도를 보시면 이렇게 당분으로 인해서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기도 하고 빛이 투과하면서 영롱하게 비치는 그런 빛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작가님은 포도라는 과일은 너무 재밌는 소재다라고 생각해서 이렇게 그리시는데, 아까 전에 말씀했듯이 이제 당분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빛이 투과돼서 이제 맛있는 과즙이 느껴지기도 하고, 이제 이, 이렇게 이 작품이거든요. 이까지가 이흠 작가의 작품이세요. 이흠 작가님은 이렇게 확대된 이제 형형색색의 디저트를 그리시기도 하고, 그 체코 크리스탈이라고 해요. 그 이런 감각적인 소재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품을 만드시는데, 어, 이렇게 쇼윈도에 있는 이 디저트 같은 경우는 우리 이십일 세기 사람들도 겉으로는 화려하게 보이지만 이제 거, 아니잖아요. 서, <laughs> 그런 삶의 이면의 모습을 보여주자고 이렇게 그리셨다고 하더라고요. 김수미 작가님은 지금 보이시다시피 이제 우리 일상인, 일상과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꽃과 그다음에 커피잔을 주제로 이제 소재를 통해서 이렇게 작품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다화라는 자체가 이제 차를 마시면서 이야기한다는 그런 뜻인데, 앤티풍 화려한 찻잔을 사용하시는데 오랜 세월 동안 지내온 그런 흔적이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다음에 감정들이 안에 있다, 담겨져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자 이렇게 만드셨고, 흐트러진 주변 속의 꽃잎, 그다음에 각설탕은 이제 다양한 감정을 대변해주며 이제 계속해서 하고 싶은 말, 그런 말이 이제 담겨져 있다고 해요. 여기 이제 자두를 주제로 이제 그리시는 이창효 작가님 작품인데, 이창효 작가님이 청도에서 자라서 이제 자두에 대한 남다른 애착이 있다고 해요. 유년 시절에 이제 큰 가수원 자두밭을 하신대요. 이제 함께 나눠 먹는 그런 행복한 기억들도 있고, 캔버스나 나무판 위에 한지를 덧붙이고 나서 그 위에 이제 유화로 이제 색을 한 겹 한 겹 쌓아 올린다고 해요. 그러면 이제 작가님만의 이제 따뜻한 온기를 느낄 수 있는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여기에 있는 몇 가지 유리잔에 있는 작가님은 김영성 작가님이세요. 이렇게 아주 작은 생명체를 주인공으로 등장을 시키는데, 환경 문제라든지 이제 그 기후 문제로 인해서 이제 그 어느 때부터 큰 위협을 받고 있다고 해요. 와, 와인 오프너 위에 이제 개구리나 아니면 이렇게 유리잔에 이렇게 놓여있는 물고기를 통해서 이제 겉으로는 되게 안정을 취하는 모습을 보일 수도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 모델이 그들은 그 불안, 불안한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자 하는 모습들.
그리고 이 작품은 이제 정중원 작가님이세요. 정중원 작가님이 이제 인물을 이제 어렸을 때부터 그리는 걸 좋아했다고 해요. 이 인물을 그대로 그리시는 게 아니라 과거의 인물들과 그 다음에 우리 유사한 인물들을 모델을 찾아서 이렇게 합성해서 작가님이 묘사를 하시는데, 재밌는 거는 이 미켈란젤로가 뭐 진짜 뭐 주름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여드름이 있고 그렇진 않잖아요. 원본이 없는 상상 속의 인물인 거죠. 과거 사람들이 이렇게 생길 수는 없지만 이제 진짜 실존하는 인물처럼 이렇게 나타내셨어요.
금정구가 불법 주 정차 차량이 무인 단속 씨씨티비의 단속 사실을 인지하지 못해 같은 장소에서 반복 단속되는 사례를 예방하기 위해 불법 주 정차 문자 알림 통합 서비스를 팔월 일일부터 시행했습니다. 불법 주 정차 문자 알림 통합 서비스는 고정형 무인 단속 씨씨티비의 단속 구역에 차량이 진입하면 차량 운전자에게 단속 지역임을 안내하는 메시지를 발송하는 서비스입니다. 단, 차량 단속, 주민신고제 신고 건은 문자 알림 서비스에서 제외됩니다. 이 서비스는 거주지와 관계없이 금정구를 운행하는 차량 운전자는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스마트폰 앱, 통합주정차 단속 알림, 금정구청 홈페이지, 휘슬 콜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서비스에 가입하면 단속에 앞서 경고 안내 문자가 제공되며 경고 문자를 수신한 후에도 이동하지 않을 때는 구간별 단속 기준에 따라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통합주정차 단속 알림은 한 번의 가입으로 제휴된 전국 지자체의 불법 주정차 단속 사전 알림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 금정구민은 물론 금정구를 방문하는 운전자에게 단속정보 서비스가 제공돼 불법 주정차로 인한 교통체증이 개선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